오늘도 나오실 때 튼튼한 우산 챙기셔야겠습니다. 현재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국지적으로 강한 비가 쏟아지고 있고요. 경기 연천과 인천 옹진군에도 새롭게 호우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서울에서도 비가 시작됐고 차츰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특히 오후까지 경기 남부와 충남 서부에는 시간당 최대 50mm의 가장 강한 비가 쏟아져서요. 이들 지역에 최대 100mm 이상, 강원 영서와 전북 북부, 제주에 80mm, 서울 등 그 밖의 전국에도 10에서 60mm가량 흠뻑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지금은 서울지방 하늘에 구름만 끼어 있는데요. 차츰 전국에 또 비가 내릴 걸로 보입니다. 레이더를 보시면 북서쪽에서 저기압에 동반된 비구름이 다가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슈퍼컴퓨터 예측도를 통해 보시면 오늘 오전부터 낮 사이 전국 대부분 지방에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강한 비는 오후부터 밤 사이 중부지방에 시간당 20에서 30mm, 경기 북부 지역엔 50mm씩 퍼부을 것으로 보이고요. 이후에는 정체전선의 영향으로 내일 새벽부터 오전 사이 충남 서해안과 호남에 시간당 30에서 50mm씩 집중 호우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내일까지 경기 북부와 충남 서해안, 호남에 최대 100mm 이상, 수도권과 영서, 충남 내륙에도 최대 80mm 안팎의 큰 비가 내릴 걸로 보이고요. 곳에 따라 벼락과 돌풍도 동반될 수 있기 때문에 피해가 없도록 각별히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 지방에서는 차츰 호우특보가 내려지겠고요. 강원 산간과 서해안 지방에선 강풍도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순간 시속 55에서 70km에 달하는 돌풍이 예상됩니다. 현재 기온 보시면 서울이 20.6도, 원주 19도, 대구도 20.8도로 선선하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25도, 청주 29도, 광주는 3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의 비는 주말까지도 길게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요. 휴일에도 서울을 비롯한 전국적으로 또다시 비 예보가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아침 공기가 차가운 만큼 하늘은 청명합니다. 주말 야외 활동하기 무난한 날씨인데요. 다만 곳곳에 또 짙은 안개가 만들어져서요. 현재 충남 홍성의 가시거리 70m 남짓에 불과합니다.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 내륙과 달리 남해안과 제주에서는 이렇게 비구름이 머물고 있습니다. 오늘도 가끔 비가 이어지겠고요. 내일은 새벽에 서울 등 서쪽을 시작으로 오전이면 전국에 차가운 가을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수도권과 충남 북부 쪽에 다소 강하게 쏟아져 최대 60mm가량 내리겠고요. 그 밖에 대부분 지역은 10에서 40mm 안팎 예상됩니다. 낮더위는 오늘까지 계속돼 한낮에 서울이 28도로 어제와 비슷할 텐데요. 내일은 아침과 낮 기온 모두 20도 안팎에 머물 정도로 종일 서늘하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자세한 낮 기온은 서울 28도, 대전과 대구 28도, 강릉은 26도가 예상됩니다. 비는 내일 늦은 오후 수도권부터 그치기 시작해 밤에 잦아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출근길 서울 하늘은 흐리기만 한데요. 현재 레이더 영상을 보시면 강원 남부와 충청도 곳곳에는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고요. 남부지방에는 산발적인 비가 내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내일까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강약을 반복하며 이어지겠습니다. 특히 전남 남부 지역에 최대 100mm 이상, 남해안과 지리산 부근 제주에도 많게는 80mm가 넘는 큰 비가 더 내리겠고요. 가뭄이 극심한 강릉 지역에선 비 소식이 간절한데요. 다가오는 주말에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서울을 비롯한 전국적으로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계절은 가을에 서서히 더 가까워지고 있지만 낮더위는 여전합니다. 오늘 아침 출근길 전국이 어제만큼이나 선선하게 시작하고 있는데요. 한낮에는 수도권 지방을 중심으로 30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어제만큼 더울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중부지방은 차츰 개겠고 남부지방은 흐리겠습니다. 또 달의 인력 영향으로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이기 때문에 해안가 저지대에서는 침수 피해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기온 보겠습니다. 춘천 20도, 서울 22도, 대전 20.3도로 어제 같은 시각과 비슷하게 시작하고 있고요. 낮 기온은 서울 30도, 원주 28도까지 오르겠고 남부지방은 광주와 대구가 25도 선에 머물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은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낮더위가 더 심해지겠고요. 남쪽의 비구름은 내일 오전부터 물러가겠지만 제주도에서는 주 후반까지도 비가 길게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출근길 전국이 쾌청한 가운데 바람도 선선한데요. 충청과 남부 내륙 곳곳에는 안개가 짙어서 조심히 이동하셔야겠습니다. 낮 동안에는 햇살이 따갑게 비추면서 서쪽에서 늦더위가 이어질 텐데요. 서울이 또다시 32도 선까지 오르겠고 동해안 지방은 낮에도 비교적 쾌적하겠습니다. 고온은 내일 전국에 비가 내리면서 한풀 꺾이겠습니다. 비는 대부분 내일 오후부터 시작돼 밤엔 강원도로도 확대되겠는데요. 주말까지 수도권과 강원 영서에 최대 100 이상, 그 외 내륙도 20에서 최대 80mm의 비가 흠뻑 내리겠고요. 동풍이 더해지면서 강릉을 비롯한 강원 동해안에도 10에서 40, 많은 곳은 60mm의 단비가 예상됩니다. 주말 내륙의 비는 새벽부터 오후 사이 강하게 쏟아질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전국 하늘이 대체로 맑겠고요. 제주에서만 가끔 비가 내릴 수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오늘과 내일 소나기와 비에 대비를 하셔야겠습니다. 백령도에는 호우 예비특보가 내려졌고요. 저녁까지 서쪽에 최대 60mm, 그 밖의 지역도 5에서 40mm의 강수가 예상됩니다. 벼락과 돌풍을 동반해 강하게 쏟아질 때가 있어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본격적인 비는 오늘 밤 중부지방을 시작으로 내일 전국으로 확대돼 이어질 텐데요. 강한 비는 중부와 전북지방에 집중되겠습니다. 한꺼번에 20에서 30mm씩 강하게 쏟아질 때가 있겠습니다. 서울 등 수도권과 강원 영서, 제주에 최대 80 이상, 충청과 전북에도 많게는 60mm가량 내리겠고요. 강릉과 그 밖의 지역은 많아야 40mm가량이 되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지금은 충주와 상주 등지에 약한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고요. 서해상에서는 강한 소낙성 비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 전국에 차츰 소나기나 비가 내리겠고요. 동해안에서는 강한 너울이 밀려올 수 있겠습니다. 현재 기온 보겠습니다. 서울 22.5도, 포항 24.8도 등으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는 약간씩 높게 시작하고 있고요. 낮 기온은 서울 28도, 춘천 28도로 크게 덥지 않겠지만 동해안과 남부지방은 33도 안팎까지 오르는 곳이 있겠습니다. 비는 내일 밤 그치겠지만 영동과 영남, 제주 지역은 모레 오전까지도 이어지겠고요. 금요일엔 서울의 낮 기온이 22도 안팎까지 낮아지는 등 날이 부쩍 선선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서늘해서 겉옷을 꼭 챙겨 입으셔야겠습니다. 현재 서울 기온이 17.6도까지 낮아졌고요. 대관령 8.4도 등 높은 산간지방은 10도 아래로 떨어진 상태입니다. 낮 동안에는 구름 사이로 햇살이 따갑게 비춰서요. 대부분 지방의 낮 기온이 25도 안팎까지 올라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이번 주에도 비 소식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오전까지 제주에만 가끔 비가 더 이어지겠고요. 내일은 오전에 제주에, 밤에는 남해안에서 다시 비가 시작돼 수요일인 모레는 서울 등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이번에도 곳곳에 강한 비가 쏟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 전국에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남부 해안가에선 바람이 강하겠고 동해안에선 너울성 파도를 조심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춘천이 13.4도, 대구 16.6도, 서울 17.6도로 서늘하고요. 낮 기온은 서울 25도, 대전과 대구 25도, 광주는 26도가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 출근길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 매우 짙은 안개가 끼어 있습니다. 일부 지역은 이슬비가 떨어지는 곳도 있어서 추돌 사고 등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안개는 낮 동안 뜨거운 햇살이 사라지겠지만 다소 덥게 느껴질 수 있겠는데요. 한낮에 서울의 기온이 28도로 예년보다 3도가량 높겠고요. 역대 가장 늦은 폭염특보가 내려진 제주는 체감온도가 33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또 주말인 내일까지 전남과 제주에서는 가끔 비가 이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일요일 새벽에는 서울 등 서쪽을 시작으로 오후에는 전국에 촉촉한 가을비가 예상됩니다. 지금은 전남 곳곳에 약하게 비가 오는 곳이 있고요. 안개가 자욱해서 경기 안성과 양주, 충북 진천의 가시거리는 100m도 채 되지 않는 상태입니다. 높은 하늘 자체는 대체로 맑겠는데요. 남부지방과 제주는 내내 흐리겠습니다. 현재 기온 서울이 18.4도, 제주에선 열대야로 기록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28도, 대구가 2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일요일 비가 내리면서 서울의 낮 기온이 20도 안팎까지 뚝 떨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가을 호우구름은 물러갔는데요. 지금은 동쪽 지역에 산발적인 비가 내리고 있고요. 오후까지 경기 남부 등 전국 곳곳에 가끔 비가 오겠고 호남 지역은 밤까지 오락가락하겠습니다. 동해안에 5에서 20mm, 그 밖의 지역은 5에서 10mm 남짓 예상됩니다. 또 북풍 계열의 바람이 불어와 아침 공기가 더 선선해졌는데요. 한낮에도 서울이 26도로 예년 이맘때 초가을 날씨를 보이겠고요. 어제까지 늦더위가 기승을 부렸던 남부지방도 오늘은 대구가 24도까지 낮아져 선선해지겠습니다. 현재 서울에는 구름만 가득 끼어 있고 가시거리는 탁 트여 있습니다. 강릉과 포항 등지에는 약하게 비가 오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흐리겠고 영남 해안가에서는 바람이 강해지겠습니다. 현재 기온 서울이 19.9도, 부산 23.4도로 어제보다 낮게 시작하고 있고요. 낮 기온은 서울과 대전 26도, 광주 27도, 강릉 24도가 예상됩니다. 내일 오후 서쪽부터 또 비가 시작돼 주말 오전까지 전국 곳곳에 오겠고 동해안은 밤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날은 한층 더 선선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가을비가 지난 뒤로 부쩍 더 선선해졌죠. 오늘은 계절을 한 달가량 앞서가는 날씨입니다. 현재 서울이 19도인데 낮 기온 21도로 다소 서늘하게도 느껴지겠습니다. 10월 중순에 해당하는 기온이 되겠고요. 주말 동안에는 이처럼 일교차 큰 예년 이맘때 초가을 날씨가 예상됩니다. 오후부터는 서쪽에서 다시 비가 시작돼 밤엔 전국으로 확대되겠고 주말까지 대지를 다시 흠뻑 적시겠습니다. 특히 오늘 밤사이 충남과 전북에 매우 강한 비가 집중돼 최대 80mm 이상 쏟아지겠고요. 경기 남부를 비롯한 대부분 지방에 20에서 60, 서울에도 10에서 40mm가량 예상됩니다. 현재 위성 레이더 영상을 보시면 제주 지역에 오락가락 비가 내리고 있고요. 청양 등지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서해상에서는 저기압이 다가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차츰 중부 서해안을 시작으로 전국적으로 비가 확대되겠고요. 오늘 해안가와 제주에서는 강한 바람도 조심하셔야겠습니다. 현재 기온 보시겠습니다. 안동 16.8도, 서울 19.2도, 전주 20.3도 등으로 어제보다도 낮게 시작하고 있고요. 낮 기온도 서울 21도, 대전 22도, 대구 24도 등으로 평년보다도 2도에서 5도가량 낮겠습니다. 비는 내일 오전 대부분 그치겠지만 강원 영동과 제주 지역은 일요일까지도 이어지겠고요. 절기 추분을 지나 다음 주 중반쯤에도 다시 전국에 비 예보가 있습니다. 당분간도 선선한 초가을 날씨는 계속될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오늘은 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진다는 절기 추분입니다. 추분을 기점으로 가을이 더 깊어지기 마련인데요. 서울의 경우 출근길은 선선한데 한낮에는 27도로 어제보다 2도가량 높아질 것으로 보이고요. 제천과 봉화 등 내륙에서도 일교차가 10도 안팎씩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체온 조절에 계속해서 각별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내일과 모레 사이에는 또다시 전국에 가을 호우가 쏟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곳곳에 시간당 20에서 30mm씩 강하게 쏟아질 때가 있겠습니다. 서울 등 서쪽 지방에 최대 80mm 안팎, 그 밖에 대부분 지방에도 20에서 많게는 60mm가량 흠뻑 내리겠고요. 강원 동해안 지방은 상대적으로 적은 양이 예상됩니다. 오늘까지는 전국의 하늘빛 대체로 흐리기만 하겠는데요. 늦은 밤 남해안부터 비가 약간씩 내리기 시작해 내일 오전이면 전국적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남해안 지방과 제주에서는 강풍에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이 시각 기온 보시면요. 서울 19.6도, 원주 17.1도, 대구 17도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낮 기온도 서울 27도, 청주 25도, 광주 28도 등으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씩 높겠습니다. 비는 목요일 새벽 수도권 지방부터 그치기 시작해 밤에는 잦아들겠고요. 주 후반에도 곳곳에 비구름이 자주 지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아침 출근길 서울 지방은 이처럼 높고 파란 가을 하늘이 드러나 있고요. 아침 공기는 부쩍 더 선선해졌습니다. 북쪽 차가운 공기가 내려와 이 시각 현재 대관령의 수온주가 9.8도까지 떨어졌고요. 제천 16도, 봉화 17.7도, 서울도 18.5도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 4도가량 낮습니다. 반면 간밤에 서귀포는 이 지역 역대 최다 열대야 일수를 경신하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낮 동안에는 동풍이 산맥을 넘으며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기온을 크게 끌어올리겠습니다. 한낮에 서울이 32도까지 올라 어제보다 5도가량 높아지겠고요. 그만큼 일교차는 더 커져서 대비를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이 같은 늦더위는 금요일 밤 중서부를 시작으로 주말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면서 수그러들겠습니다. 오늘은 오전까지 남부지방과 제주 곳곳에 산발적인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또 현재 경기와 강원 북부 내륙에는 짙은 안개가 끼어 있는데요. 안개는 낮 동안 해가 비추면서 차츰 사라지겠습니다. 현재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이 18.5도, 대전 20.8도, 대구도 20.1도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 낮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낮 기온을 보시면 서울이 32도, 대전 30도, 광주가 30도까지 올라 일교차가 크게 나겠고요. 반면 포항 지역은 26도 선에 머물겠습니다. 기상청은 주말 비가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집중될 걸로 전망했고요. 가뭄이 장기화하고 있는 강릉 지역엔 상대적으로 적은 양의 비가 내릴 걸로 예보됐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주말을 앞두고 전국에 가을 호우가 예상됩니다. 간밤에 제주에 폭우를 뿌린 비구름은 모두 물러갔고요. 서해상에 보이는 비구름이 들어와 오전에 전남, 오후에는 서울 등 서쪽과 남부, 밤에는 강원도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강한 비는 오늘 밤부터 내일 오후 사이 시간당 30에서 최대 50mm씩 집중되겠습니다. 경기 남부와 강원 영서, 충남과 전북에 최대 150mm 이상, 서울에도 100mm가 넘게 쏟아질 수 있겠고요. 단비가 간절한 강릉 등 영동에도 대부분 20에서 60mm가량 흠뻑 내리겠습니다.
바람도 차츰 강해지겠습니다. 내일 서해안 지방에는 강풍특보가 내려지겠고 바다에서는 물결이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 늦더위가 한풀 꺾이면서 오늘은 서울의 낮 기온이 28도로 어제보다 2도에서 4도가량씩 내려오겠고요. 주말인 내일은 낮에도 반짝 선선해지겠습니다. 오늘 전국에 비가 내리는 동안 벼락과 돌풍이 동반될 수 있겠습니다. 현재 기온 보시면 서울이 22.9도로 출발하고 있고요. 낮 기온을 보시면 서울 28도, 대구 27도로 평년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비구름은 내일 밤부터 모레 오전 사이에 물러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오전까지는 강한 비를 조심하셔야겠습니다. 간밤에 충남 지역에는 최대 100mm가 넘는 폭우가 쏟아졌고요. 지금도 논산과 울진 등지에는 시간당 30mm 안팎씩 매우 강한 비가 쏟아지며 호우주의보도 발령 중입니다. 그 밖에 대부분 지방에도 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충청과 전북 서부, 영동 남부 동해안과 경북 북부에 최대 80mm 이상, 그 밖에 강원과 남부 제주에도 20에서 60mm가량의 많은 비가 추가적으로 내리겠고요. 서울에는 5에서 20mm 남짓 예상됩니다. 비는 오전 중에는 대부분 그치겠지만 동해안은 밤까지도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어제 서울의 낮 기온이 21도까지 낮아지는 등 평년 수준을 크게 밑돌았는데요. 다시 기온이 올라 오늘은 한낮에 24도, 내일은 26도로 예년 이맘때 초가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기온 변화가 큰 만큼 체온 조절에는 각별히 힘쓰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센터였습니다. 출근길 현재 서울 지방은 비가 그치고 흐리기만 한데요. 현재 레이더 영상을 통해 보시면 그 밖에 대부분 지방에 산발적인 비가 내리고 있고요. 정체전선을 따라서 호남 지방 쪽에 강한 강수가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 충청과 남부 지방을 중심으로 빗줄기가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특히 오전까지 광주 등 호남 지방에 강하게 쏟아져 20에서 60, 많게는 80mm 이상 큰 비가 추가적으로 내리겠고요. 그 밖의 지방은 많게는 20에서 40mm 안팎 예상됩니다. 중북부 지방은 오전 중엔 개겠고요. 낮 동안 따갑게 볕이 비추면서 한낮에 서울이 28도, 강릉이 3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서풍이 더해지며 제주 지방은 31도까지 치솟아 기온만 놓고 보면 한여름에 해당되겠습니다. 오늘 충청과 호남은 오후부터, 영남과 제주는 밤부터 비구름이 물러가겠고요. 당분간 서해안과 남해안, 제주에서는 높은 너울성 파도가 밀려올 수 있어 각별히 조심하셔야겠습니다. 현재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이 20.8도, 대전 22도, 부산은 25.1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과 춘천 28도, 광주 27도, 대구도 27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도 남쪽 곳곳에선 가끔 비가 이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주말 오후에는 충청과 호남 지방을 시작으로 일요일에는 전국적으로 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동진하면서 수도권 지방의 호우특보는 모두 해제가 됐습니다. 지금은 강원도와 충북, 충남 남부와 호남 곳곳에 호우주의보가 발령 중이고요. 강한 비도 이들 지역을 중심으로 집중돼 시간당 20에서 40mm 안팎씩 벼락을 동반해 쏟아지고 있습니다. 단비가 간절했던 강릉 지역에도 약하고 강한 비가 반복되고 있는데요. 어제부터 지금까지 북강릉 지역에는 77.5mm의 강우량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오전까지 동쪽 지역에, 오후까지 호남과 경남, 제주를 중심으로 강한 비가 더 쏟아지겠습니다. 충남 남서부와 호남 지역에 최대 120에서 150mm 이상, 강원 영동 북부와 강원 영서, 충북 북부에도 100mm가 넘는 가을 폭우가 더 집중될 수 있겠고요. 강릉을 비롯한 그 밖의 내륙 대부분에도 30에서 80mm가량 흠뻑 내리겠습니다. 서울에선 산발적인 비만 오락가락 이어지겠습니다. 비와 함께 해안 지방에서는 강풍도 조심하셔야겠고요. 비는 오후에 수도권부터 그치기 시작해 밤에는 대부분 잦아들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센터였습니다. 아침에는 선선한데 낮에는 늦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9월 중순에 남쪽 곳곳은 폭염주의보인 가운데 한낮에 부산과 전주가 31도까지 오르겠고요. 서울 등 중부지방도 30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또 저녁까지 전남과 경남, 제주에는 5에서 60mm가량의 비가 오락가락 내리겠고요. 내일은 곳곳에 소나기가, 수요일인 모레는 서울과 강릉을 비롯한 전국에 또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모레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 또다시 강하고 많은 비가 예상돼 대비를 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